사랑해. 여담인데 제가 예전에 장원영 님을 처음 봤었을 때 저보다 누나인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아니 진짜로 나보다 나이가 많은 줄 알았어. 근데 생각보다 나이가 되게 어리더라? 나보다 네 살이 어려. 근데 그래도 나는 장원영님을 처음에 누나로 인식했었던 만큼 누나로 부르고 싶어. 장원님 사랑합니다. 아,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. 지금 밥 먹고 났는데 뒷정리하기가 귀찮습니다. 아, 이래가지고 이거 밖에서 먹고 오는구만. 약간 그런 생각 들더라. 내가 집에서 밥 먹는 게 밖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음식 값이 덜 나가니까 집에서 많이 먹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많이 들더라고. 일단 이거 만드는 시간, 세팅하는 시간 뭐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뭐 삼십 분 뚝딱 가고, 그리고 먹고 나서 치우고 뭐 설거지하고 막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뭐 이십, 삼십 분, 십 분, 이십 분 이렇게 가. 내가 보니까 이 밖에서 먹는 음식 값은 시간을 산다라는 개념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집에서 쏘야 같은 거 해먹으려고 하면은 대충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이면은 진짜 산더미처럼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밖에서 먹잖아요? 이 조그만한 거 하나에 막 진짜 삼천 원 이런단 말이야. 정말 이게 살 때 현타는 오지만 난 그렇게 생각해. 아, 나는 이 삼천 원을 통해서 원래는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 저거를 삼천 원을 통해서 샀다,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요. 쿠팡 사랑해. 아! 연어회가 이렇게 커팅이 되지 않은 거라서 한번 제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파메일은 요리도 잘하는 거야. 전 영상 좀 봐서 알잖아. 나 요리 기깔나게 한다고. 한번 봐봐. 커팅도 잘한다고 나는. 커팅할 때 약간 이 옆으로 잘라야 되는 거 있잖아. 이렇게 잘라야 된다고. 봐봐, 봐봐. 아, 그치. 이거지. 이야, 기가 막히는데? 맛있겠다. <laughs> 잘 먹어보겠습니다. 이야. 아, 회에다가 소금을 찍어 먹으면 맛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 보이진 않겠지만 소금을 조금 뿌려놨거든요, 여기다. 그래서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는데? 앞으로 회 먹을 때 소금 좀 뿌려서 먹어야겠다. 맛있다. 쌈장이 있는데 쌈장은 상추 같은 거 같이 해가지고 이거 먹으면 맛있을 텐데. 이거는 간장에 와사비에 참기름을 좀 넣었거든요. 음. 간장하고 참기름의 궁합이 기깔 난다니까. 참기름은 기름이다 보니까 간장과 안 섞이잖아요. 원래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잖아요. 근데 섞이지 않음에도 너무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 얼마나 역설적인가. 마치 남녀 같지 않습니까? 남녀가 서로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서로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잖아요. 하지만 그럼에도 남녀만큼 아름다운 관계, 좋은 관계가 또 없는 것 같습니다. 유한열 어록, 참기름과 간장은 남녀 관계와 같다. <laughs> 서로 너무 달라서 완전히 이해할 수 없고 섞이지는 않지만 무엇보다도 어울리는 사이.
오. 형님 잘하시네요.